아, 이게 그러니까 어떤 게 진짜 모습이지?
뭐지?
자, 두 명 있어. 아. 나한테 항상 되게 예의 바르게 내 생일 되는 순간 딱 열두 시에는 옥택연.
아. 옥택연.
그리고 요런 뭐, 이, 뭐 이 명절 이럴 때 여기. 근데 너무 올바른 건데 거기다가 내가 이상한 이제 와이프가 있으면 와이프한테 야 이거 잘.
아. 아, 그 이상. 어. 아, 이해되네.
아니 그 투피엠 택연 씨는 그 바쁜 와중에 지오디 콘서트를 다 다니셨더라고요.
예.
<laughs> 아니 그중에 또 준형 씨랑 특히 친하신 것 같던데.
저희들은 지오디 활동했을 땐 연습생들이었어요. 꼬맹이들.
아, 그러면 활동할 때 택연 씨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형들 마지막 이제 제이와이피에서 있었을 때 그 연도에 제가 회사를 들어왔어요.
어. 아, 완전 막내였구나.
예. 그 당시에 이제 쭈니 형이 이제 또 미국 그 오디션 같은 거 볼 때 이제 영어 대사 읽어줄 사람이 필요했는데 제가 그때 막 같이 읽어드리고 상대
그러면 준형은 그 당시에 연습생 시절 때 시간이 지나면 택연이가 이렇게 유명한 슈퍼스타가 될 줄 예상을 했어요?
전 딱 봤을 때 알았어요.
보자마자?
네, 딱 봐- 되게 잘생겼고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잘생긴 남자는 싸갈스가 바갈스 되잖아요.
어?
그런데
나름 라인까지 맞춰.
되게 착해요.
착해요.
착하고 가식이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가식이 아니고 저번에도 제가 표를 준다고 그랬더니 자전거를 타고 와서 나를 만나서 받아갔어요.
이야.
그리고 되게 열심히 해요.
나, 나.
나도 아는 노래인데.
네가 나, 나.
아, 이거 뭐더라?
아, 택연!
택연!
필요해, 지오디!
나.
아, 택연!
택연!
필요해, 지오디!
뭐라고요?
네가 필요해. 쥐요.
전화!
아.
Yeah. Yeah. Like this show to the break it down to you feel. Everybody quick, quick. Everybody come on. Like this show to the break it down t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show to the break it down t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show to the break it down. Everybody come on. Like this show to the break it down. Take you. 이거예요.
언제 왔어?
아침 만들어.
어, 야, 이미 like
어, 야, 괜찮아. 아침 당번 잭슨 도와주러 와가지고 좀 편하게 계시다 내려오시면 밥 되실 거예요. 네, 좀 계세요.
네가 무슨 얘가 그런데 아까 김치볶음 해준다고 그랬는데?
누가 그래?
아, 형이 그 선임 누나한테 뭘 해준다고.
아, 김치볶음? 그래 해.
준호가 먹고 싶대요.
김치 나 네 음식 좋으니까 막 해놓으면 잘 먹지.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난 씻고 올게. 김치 볶음 잘해놔.
같이 계신 거 아니에요?
김치 볶았어?
뭐 이게 좀
김, 어디? 볶았나?
아, 김치 볶고 가야겠다. 아, 그래. 김치 볶고 갈게. 오 갔다. 씻고 나가야지. 진짜 더럽다.
어, 개판이야.
진짜 더러워.
어저께 진짜 깨끗했었는데.
아.
맞아.
야, 이건 뭐, 이게, 아, 이 계란 껍질 봐.
Yeah, that's me.
어. <laughs> Yo, taec!
What's up?
와, 진짜 맛있게 만드네. 야, 우리 계란도 많으니까 계란, 나 계란 좀, 계란 음식도 해. 놓고 가자. 계란. 그냥 계란말이 같은 거 너 잘하는 거.
나한테 계속 요리만 시키고
Yo, you're 요리맨! 요리!